자연수 곱하기 대분수 계산하기. 이럴 때 이 대분수를 어떻게 표현해 줄 것인가? 두 가지 방법으로 나눠봐요. 대분수를 자연수와 진분수로 나누어 계산하거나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쳐서 계산을 해줄게요. 십 곱하기 이와 육분의 오에서 이와 육분의 오는 이 더하기 육분의 오와 같습니다. 따라서 십하고 이를 곱하고 십하고 육분의 오를 곱해서 그 값을 더해주면 된다. 그럼 이십 더하기 약분하여 삼분의 이십오, 삼분의 이십오는 팔과 삼분의 일과 같으므로 더해서 이십팔과 삼분의 일 이렇게 계산하거나 아니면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쳐서 이와 육분의 오를 이처럼 육분의 십칠로, 그 다음 이로 나누면 삼, 이로 나누면 오, 약분을 했죠. 삼분의 팔십오가 되었군요. 따라서 가분수를 대분수로 표현하면 이십팔과 삼분의 일, 이런 방법들을 통해서 자연수 곱하기 대분수의 셈을 해결해 보세요.